어제에 이어서 긍정적인 조각의 도구라는 제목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에 긍정이라는 단어가 들어갔다고 해서 이 제목이 좋은 의미가 아닙니다. 제 얘기를 쭉 들어보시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뭘 하고 있죠, 우리가? 큰 주제는 사랑이고, 세상적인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을 비교하고 있는데, 세상적인 사랑의 병폐, 그러니까 우상숭배의 영이 어, 어떤 모습으로 일곱 가지 모습이라 그랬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거짓말이라 그랬고, 두 번째가 바로 조각하는 겁니다. 자기 뜻대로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긍정적인 조각의 도구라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의미가 아니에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우상숭배의 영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사람이나 상황을 우상의 자리에 두고 자기중심적인 욕구나 안락함을 채워달라고 간구합니다. 그 결과 우상의 자리에 놓이는 사람이나 사물은 조종과 통제의 대상에 머무르고 맙니다. 구약시대 당시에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손에 칼을 움켜쥐고 자신이 숭배할 우상을 새겨 만들듯이 현재 우리들도 자신의 우상을 만들기 위해 사용하는 아주 정교한 조각용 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정교한 조각용 도구란 결코 현대인들이 고안해낸 새로운 물건이 아닙니다. 에덴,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타락했던 그 순간부터 우리 주위에 있었던 도구입니다. 일단 그 정체를 파악하고 나면 성경 이야기 전체에서 그 모습을 부지기수로 찾아보게 될 것입니다. 인류에게는 필요한 도구의 선택 범위가 엄청나게 넓습니다. 조각용 도구란 자신이 원하는 때에 자신이 원하는 바를 상대가 그대로 행하도록 만들기 위해 고안해낸 말과 행동들입니다. 나는 이러한 도구에는 긍정적인 조각의 도구와 부정적인 조각의 도구, 이 두 가지의 범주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둘 다 조각의 도구이기 때문에 우상숭배의 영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사용하는 것, 예, 들어서 기분 좋은 말, 좋아하는 말 또는 그러한 행동을 사용하는 것은 긍정적인 조각의 끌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윽박지르고 협박하고 강요하고 하는 것은 부정적인 조각의 끌이라고 할 수 있죠. 어제 다루었던 예비부부 이야기에서 그녀가 사용했던 깜찍이 미소작전은 그 남자에게 정확하게 적중되었습니다. 그녀가 그러한 방법을 사용할 때면 그는 그 남자는 그녀가 자신을 사랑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언뜻 보면 두 사람의 관계는 매우 긍정적으로 보이지만 그 실체를 들여다보면 그녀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나님에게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남자를 통해 얻어내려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의 죄가 그토록 악하고 교활한 것은 어둠을 빛으로 조각하면서 분별력 없는 사람들을 기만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상숭배의 영이 긍정적인 도구를 사용하여 활동할 때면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까지도 속여 자신의 죄를 전혀 깨닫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우상숭배의 영을 가진 사람은 자신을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못한다는 이유로 상대방을 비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도구를 사용하는 죄는 다른 죄들과는 달리 전혀 죄의식을 느끼지 못하게 합니다. 우상숭배의 영이 긍정적인 모습으로 영향을 미치는 경우, 우리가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경우는 아주 드물게 됩니다. 심지어 피해를 당하는 피해자조차도 눈치채지 못합니다. 저 스스로도 인정하기 부끄러운 일이지만 우리 부부 역시 이 우상숭배 영의 영향력 아래서 관계를 시작해 나갔습니다. 예, 그 이야기는 예, 월요일 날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